급격한 감압 시 발생된다. 네, 맞아요. 급격히 빨리 올라왔을 때 일어난다라고 표현했고요. 그 다음에 감압 과정에서 형성된 기포가 뭐 질소가스 기포겠지. 혈액순환을 방해하거나 국소조직을 파괴한다. 네, 괜찮습니다. 피부 소양증, 근골격계 통증, 운동장애 등 다양한 증상이 일어나는 거 맞아요. 자, 4번 치료 방법으로는 재가압 질소요법. 아까 가압이라고 하지 않았어요? 다시 빠뜨린다 그랬잖아요. 네, 재가압요법이 맞아. 네, 질소요법 아니야. 제발. 질소를 더 집어넣으면 큰일 나죠. 질소 때문에 생긴 건데. 그래서 답은 4번. 재가압요법을 사용한다. 또는 100% 산소를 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답은 4번. 자, 59번입니다. 소음성 난청 또 나오네요. 옳지 못한 것은입니다. 전형적인 공장 소음에 노출 후 2시간 이내에 일시적 난청이 유발되나 노출 중지 후 한두 시간에 회복이 된다. 아까 뭐 한두 시간은 그렇고 12시간, 24시간 또는 뭐 길어야 2개월까지도 간다라고 표현했는데 한두 시간이 좀 그렇지 않나요? 그래도 일단 봅시다. 2번 이명 증상. 이명 증상이 뭔지는 아시죠? 귀에서 무슨 소리 나는 거. 영구적 난청의 자각 증상, 즉 빈도가 높고 가장 중요한 증상이다. 이것도 처음 들었는데 일단 3번. 일단 발생한 영구적 난청은 회복되지 않으나 소음 폭로를 중지하면 다시 정상으로 회복된다. 이거 틀렸죠. 예. 그러니까 그 폭로를 중지해도 더 이상 중지되는 게 아니라 정상으로 회복되는 게 아니라 계속 한번 난청이면 영원히 간다 이렇게 표현했었습니다. 그래서 답은 3번이고 나머지 1번, 2번은 다 맞구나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4번 장기간의 소음 노출로 인해서 뇌의 코르티 기관에 신경말단의 손상이 오는 것을 영구적 난청이라고 한다. 네, 맞아요. 답은 3번인 거고 2번도 얼른 외워두셔야 돼. 이명 증상이 가장 중요한 증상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귀가 아예 조그만 소리가 아니라 뭐가 막 울리는, 뭐 어떤 사람은 종치는 소리도 울린다 뭐 이렇게 표현하더라고요. 하여튼 이럴 경우에는 소음성 난청의 증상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답은 3번입니다. 자, 60번입니다. 근로자를 위한 특수건강검진 결과 유소견자에 대한 사후조치야. 자, 유소견자에 대한 사후조치에 해당하잖아요. 이것도 뭐 굳이 배운 적은 없지만 감으로 좀 잡으셔야 되는데 근무부서 변경 괜찮습니다. 자, 요양조치 당연하죠. 또는 작업을 전환, 네, 괜찮습니다. 근데 직업병의 조기 발견 이건 아니야. 그래서 답은 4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해서 산업종은 좀 끝났는데 잠깐만 유인물 좀 보세요. 하도 요즘 법 얘기가 많이 나와서 근로기준법을 좀 갖고 와봤습니다. 우리 근로기준법에서 그 일할 수 있는 사람 있었었죠. 그래서 우리 절대적 근로자가 있었고 상대적 근로자가 있었습니다. 기억하시지? 절대적 근로자, 그 다음에 상대적 근로자.
자, 절대적 근로자는 절대로 일을 시키면 안 되는 사람. 상대적 근로자는 일을 시키긴 시키되 조금 위험한 일을 시키면 안 되는 사람이라고 표현했고요. 절대적 근로자는 15세 미만이었고 상대적 근로자는 15세 이상서부터 18세 미만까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런데 문제는 얘가 16살이래. 그러면 상대적 근로자 괜찮죠? 근데 얘가 중학생이야. 그러면 문제가 되는 게 우린 중학교까지 의무교육인 건 아시죠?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절대적 근로자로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일을 시킬 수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게 근로기준법 64조 최저 연령과 취직 인허증이 있습니다. 15세 미만 자.